요즘 아이들이 열광하는 이 아이스크림 성분표 확인해 보셨나요? 최근 편의점에서 불티나게 팔리는 중국산 아이스크림에 논란이 있습니다. 바로 타르계 식용색소 때문인데요. 황색 사 호, 청색 일 호 같은 타르색소는 국내에선 합법이지만 유럽에서는 어린이 천식, 과잉행동과 연관 가능성이 제기됐어요. 미국도 이천이십칠 년부터 사용을 금지하기로 했죠. 그래서 국내 대부분의 제조사들은 이런 성분을 쓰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확인할까요? 아이스크림 뒷면 성분표를 보세요. 황색 몇 호, 청색 몇 호. 이런 표현이 있다면 타르색소입니다. 특히 원산지가 중국이고 색깔이 선명한 제품일수록 주의가 필요해요. 식약처도 내년에 재검토한다고 합니다. 법적으로 문제 없다고 해도 우리 아이 입에 들어가는 건 부모가 신중하게 선택해야겠죠? 오늘부터 간식 살 때 성분표 확인하는 습관 시작해보세요. 우리 아이 건강은 우리가 지킵니다. 게으른 사람의 건강지킴이 게건지였습니다.